예, 안녕하세요. 텍스클리닉 회계 프로 강입니다. 오늘도 어, 개인 세금 신고 관련해서 프리미엄 서비스 쓰신 부부인데요. 제가 잠깐 시작하기 전에 얘기했는데 아, 어, 부- 또 부인께서는 잘 어, 얘기를 안 하실 수도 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지금 똑같이 이니셜은 남편분은 K님 그리고요. 그 다음에 부인분은 S님이기 때문에 이니셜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K님, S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그 어색하시죠? 그냥 저, 그냥 그냥 그 편하게 얘기하시면 됩니다. 처음에 저희 텍스클리닉 회계에 지금 쓴 걸로는 봐서는 이천이십사 년으로 처음 신고를 진행을 해서 여러 가지 작업을 했었거든요. 근데 혹시 몇 년 정도의 세금 신고를 진행해 왔고 어, 좀 상당히 오랫동안 세금 신고 진행해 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신고하실 때 왜 저희한테 또 의뢰를 하시게 됐는지 간단히 한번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?
아, 네, 저희가 맨 처음에 이천십칠 년에 캐나다에 처음 왔는데, 그때는 토론토를 통해서 와서, 그때는 음, 몇 년 동안은 토론토에 있는 회계사분하고 어, tax return을 했었었는데, 뭐 상당히 저희는 간단하다고 생각을 했었었고, 또 그분하고 얘기를 할 때는 대부분 이제 음, 상담을 하면서 그 사람, 그분이 묻는 거에만 간단하게 대답을 하면 모든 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세금 신고라는 게 되게 간단하게 다 끝날 수 있는 일인 줄 알고 있었고, 그렇게 진행을 해왔었는데, 이제 퀘벡으로 이천이십 년에 넘어오고, 저희가 이제 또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주택 구매를 하려고 한국에 있던 돈을 송금해야 될 일이 있었는데, 그 한국에서 이- 넘어와야 될 돈이 어느 정도 capital gain이 발생한 부분이라서 또 그 부분이 또 이전에는 또 신고가 전혀 안 됐던 부분이고, 그 신고를 안 했던 이유가 그 토론토에 있던 회계사분이 아마 큰 문제 없을 거라고 나중에 해도 될 거라고 했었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미뤄왔던 이유도 있었었는데, 그래서 이제 그 돈을 가지고.
예, 제가 그럼 정리를 잠깐 해볼게요. 그러면 이천십칠 년에 이제 토론토로 도착했으니까 온타리오 세금 신고를 진행하셨다는 거고요.
네,
초창기에 잘 모르시니까 토론토에 있는 서비스를 사용하셨다는 거고, 이천이십 년에 이제 퀘벡으로 또 옮겨왔는데 계속 어느 정도 세금 신고를 진행을 해 오신 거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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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런데 이천이십사 년에 갑자기 집을 사는 계획이라든지 이런 게 잡혀서 한국에서 뭐 돈을 가져온다든지 한국 소득에 대한 그런 문제가 발생했는데 지금 상태로는 이천십칠 년에부터 진행을 할 때 전혀 어떠한 뭐 해외 자산의 중요성이라든지 소득 보고의 정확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를 안 받으셨다는 얘기이신 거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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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크게 뭐 나중에 해도 문제가 안 될 것 같다는 얘기도 있었었고, 또 그때는 또 금액이 애매했었었던지도 몰라요. 왜냐하면 이렇게 capital gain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발생을 해서 아마 돈이 조금 어, 한 번에 넘어오기 큰 돈이 되어 버렸었거든요. 아마 그런 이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
그리고 또 이천이십 년부터는 저희가 퀘벡에 와서부터는 따로 회계사분을 고용 안 하고 저희가 스스로 그냥 간단하다고 생각을 해서 TurboTax나 이런 걸 통해서 했었기 때문에 이제 그 해외 자산 신고에 대한 필요성을 전혀 몰랐었던 상황이었죠.
근데 제가 한번 그 언급을 하면 해외 자산이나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은 이제 스- 그 상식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 세금 신고는 해마다 이루어지잖아요. 근데 해마다 이루어지는 거에 대해서 나중에 하면 될 거다라고 하는 거는 아예 앞뒤가 안 맞는 얘기거든요.
네, 네,
근데 이 얘기를 그냥 지금 자의적으로 해석하시는 건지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안 들어서 그러시는 건지 혹시 기억은 나시나요?
네. 그때도 분명 이게 어느 정도 뭐 부동산 자산과 이런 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아마 저희 태도가 그냥 캐나다에 몇 년 있다가 갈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, 그분께서.
음.
뭐 그런 뭐 그분도 법을 모르고 계시진 않으셨을 텐데 그냥 저희가 그렇게 보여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저희가 또 그런 말씀을 듣다 보니 아, 나중에 해도 되는구나 그렇게 뭐 약간의 어, 소통의 오해 속에서 저희가 그냥 그렇게 믿어버렸던 부분도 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요. 아시고 있을 거라고 하는데 저는 그 부분에 의시, 왜 그 부분에 좀 의문입니다. 아마 모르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라서요.
네,
모르고 있는 경우 중요성에 대해서도 또는 신경 쓰지 않는 경우일 수도 있을 것이에요.
네네, 네,
그러면은 제가 해외 자산에 대해서 얘기했던 태도와 그 서비스 제공자가 해외 자산에 얘기했던 태도에 좀 많은 차이가 있었던나요, 혹시?
네. 근데 그 지금 프로님하고 얘기한 다음에 저희 굉장히 심각해졌죠. <laughs> 장난이 아니구나. 뭘 이게 이게 되게 큰 일이구나. 저희 사, 처음에 상담을 저희 집 구매 때문에 상담을 드렸을 때도 그렇게 큰 일이라고는 생각 못 했었는데 이제 모든 걸 이제 다 건드려야 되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와, 이게 정말 큰 상황이었고 우리가 되게 큰 부분을 모른 채로 지냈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.
제가 이거 모든 것을 건드려야 되는 부분 한번 나중에 좀 얘기를 하겠지만요. 근데 이천이십 년부터 세금 신고를 또 직접 해왔다 그러는데 이거 누가 직접 신고하신 건가요?
제가요?
S님이 하셨습니까?
네.
어, 어, 어떻게 혼자 직접 하시는 거 저는 많이 조언해 드려요. 요 캐나다인들 많이 한다. 무서워할 필요 없다. 한번 도전해 봐라. 근데 어떠셨길래 이게 계속 진행하신 건가요?
어, 뭐, 일단 남편이 돈 들이고 어, 세금 신고하는 거를 싫어했고, 근데 본인은 또 하기 귀찮아했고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했어요.
아니, 그 K님 직접 하실 거면 그 더 이렇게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고 파악, 파악하실 우리 남편분께서 하시지 부인에게 떠맡기신 건가요?
아, 일단은 저희가 되게 간단한 케이스라고 생각했어요. 왜냐하면 그냥 티포만 받아오고 다르게 저희가 뭐 의료비나 이런 공제되는 것도 별로 없었었고 그때는 뭐 알알에스피나 이런 캐나다의 그 세금 절세 팁 같은 걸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에 그냥 티포만 넣고 그냥 계속 next next next만 누르고 더 넣을 것도 없기 때문에 충분히 저희 선에서 끝날 수 있는 작업량이라고 생각을 했었었죠.
제가 이제 지금 제가 처리하는 과정을 아까 말씀드렸던 모든 것을 건드린다는 거, 이거 참 말하기 애매한데 그 해외 자산 자진, 자진신고부터 시작해서 한 일 년 육 개월 넘게 걸린 작업인데 다 건드렸잖아요. 수정해야 될 부분이라든지 놓친 부분이라든지 심지어는 미래의 신고는 도리어 어떻게 계획을 세우면은 결과가 어떻게 바꿔질 수 있다는 부분을 보셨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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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걸 보신 그, 그 당시 겪었을 때 소감은 좀 어떠셨어요, 솔직히?
일단은 아, 돈이 많이 깨지겠구나 걱정도 됐었고
예, 예.
그리고 이게 모든 게 다 얽히고 설켜 있다 보니까 과거에 참 너무 이 일을 너무 쉽게 생각했구나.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프로님이 제가 이제 최대한 저희가 한꺼번에 세금을 내는 걸 줄여주시려고 조금 더 세심하게 이천십칠 년은 또 원래 안 해도 될 거를 이게 하- 해야지만 나중에 또 명분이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추가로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도 해주셨고 다 도와주시려고 그랬는 거다 보니까 이게 참 되게 작업량이 많아졌지만 거기에 그냥 믿고 저희는 따라갈 수밖에 없었죠.
그래서 결과를 봤을 때 혹시 어, 지금 디아이와이 부분이죠. 스스로 하신 부분에 대해서 자랑스러우신가요? 아니면 <laughs> 후회스러우신가요?
네.
아니요, 전혀 자랑스럽지 않습니다.
아, 디아이와이 한 부분에 대해서 이게 어,
할 때 너무 힘들었어요. 혼자서 그 많은 내용을 보면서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고민하면서 하기는 했었거든요. 이게 간단하다라고는 생각을 했지만 뭐 실제로 해보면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어요. 근데 어디서부터 뭐를 건드려야 될지 몰랐기 때문에 그냥 약간 아 대충 대충 했었던 것 같아요.
그죠. 근데 이게 저- 진짜 예, 말씀하세요.
이게 이게 사실 또 저희가 이민자 입장에서는 한국에서 용어랑 여기 용어랑 이렇게 또 영어다 보니까 다 생소하고 또 법도 어느 정도 다른 부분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는 처음에 이렇게 많은 도움을 좀 받아서 진행을 하고 정말 나중에 한 십 년, 이십 년 살다가 정말 이제 간단해지고 좀 익숙해지고 이러면 혼자서도 하는 거를 저는 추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저희 같은 이민자 입장에서 처음 와서 처음에 이제 낯선 환경 속에서 낯선 용어들과 싸우려면 처음에는 진짜 확실히 어, 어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고 저도 디아이와이로 몇 년 초반에 해왔던 걸 조금 후회하는 중이죠.
헛노력, 헛고생, 헛시간, 심지어는 혜택들도 제대로 다 못 챙기고 잃어버리셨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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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되게 낭비였죠. 근데 이걸 만약에 좀 이렇게 바꿔서 생각한다면 저 같은 사람이 좀 있었어서 첫 해만이라도 좀 안내를 해가지고 진행을 했다면 두 번째 해부터는 훨씬 더 좀 순조롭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은 들긴 합니다.
네, 네,
그러니까 고생은 고생대로 어, 잃어버리는 거는 잃어버린 거로 해서 솔직히 아끼신 부분은 없으시긴 하시죠. 근데 근데 제가 나중에 그거 작업이 심각해서 만회를 다 해드리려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장치들을 다 동원해, 그러니까 다 동원했어요.
네,
제가 알고 있는 모든 부분들을. 그래서 텍스클린 회계가 아닌 다른 업체랑 했다면 또 다시 세금은 세금대로 또 아주 심각한 결과를 나오는데 이제 모르시죠.
네, 네,
그게 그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는 지금은 이제 조금 아실 수는 있으실 것 같긴 한데요.
네, 그렇죠.
그 말씀하시면서 이제 가장 그러면 느끼셨다는 부분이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지금까지 생각하지 않았었는데라고 하는 부분이 좀 떠올랐다고 하셨잖아요.
네네. 아, 이게 처음에도 음, 집 송치, 집 문제로 인해서 이제 송금을 할 때, 아, 내가 세금을 얼만큼을 내야 되는지 걱정도 많이 했었었고, 또 이제 프로님과 작업을 하게 되면 이제 수수료 나가는 부분도 있고, 이천십칠 년부터 거의 한 칠, 팔 년 동안 세금 신고했던 걸 다 수정해야 되는 상황에서 수수료도 적지 않게 발생을 할 것 같아서 걱정이 컸고, 저같이 이제 싼 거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은 그런 거 이렇게 수수료에 대해서 되게 걱정이 많았었고, 이렇게 수수료를 처음에 낼 때도 생각보다는 조금 어, 싼 것 찾아서 하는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싸지 않은 가격일지도 모르다 모르는 가격을 한 번에 냈었는데, 네, 네,
비싼 가격 내고 하시는 거죠. 비싼 가격 내고. 근데 제가 그래서 약속을 드렸던 게 수수료에서 나오는 것만큼 다른 부분 다 만회시켜 드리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었.
네, 결과론적으로 이제 돌아봤을 때 그 돈이 진짜 하나도 안 아깝고 그거보다 오히려 더 큰 혜택을 누렸던 거, 그 결과적으로 최근에 며칠 전에 이제 케이스가 마무리가 됐는데 최종적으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덜 내고 훨씬 많은 혜택을 챙겨갈 수 있어서 아, 쓰기를 정말 잘했구나. 확실히 싼 게 비지떡이고 어느 정도 이제 돈을 내고 고급 서비스를 받는 게 인생을 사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구나라는 거를 이제 이번에 느낀 것 같아요.
근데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얘기는 잠깐 이게 언급을 했는데 저도 그거를 싼 거를 너무나 좋아하죠. 동일 품질의 동일 무품이라면 더 적은 돈을 내고 그걸 구매하는 거는 너무 좋은데, 야, 이게 이게 이제 문제가 이건, 이건 거죠.
네네.
어떤 부분에서 내가 어떤 정도의 돈까지 더 지급을 해야 되는 그 선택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
네.
아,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문의자들하고 많이 얘기할 때도 절대 낭비하는 거 아니니까 한 해만 써도 되니까 제발 그냥 좀 들어라, 조언 들어라고 하는데 듣, 듣지 않아요.
네. 네네. 네.
문의자들은 이 귀를 닫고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저도 좀 이렇게 딜레마이긴 하거든요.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거나 할 때, 아, 이거 어떻게 그 저 제가 또 돈을 쓰고 할 때도 야, 이거는 좀 돈을 써야 되는 건데 또는 이건 돈을 안 써야 되는 건데, 근데 좀 태도가 바뀐 건 있습니다.
네.
손해 볼지라도 아, 좀, 좀 쓰자라고 해서 돈을 이제 좀 낭비하는 경향이 있기는 하죠.
네. 네. 네.
그래서 그렇다면 K님께서는 싼 게 비지떡이라는 신조 때문에 <laughs> 비싼 서비스만 쓰실 건가요?
그리고
여러 가지 다른 것들도?
아니요, 이제는 좀 이제 서비스의 품질이나 이런 것까지 알아보고 돈은 어느 정도 지불하더라도 확실히 만족할 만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걸 찾아가야죠.
그죠. 선별, 선별을 하는 게 너무 중요한데, 어, 그리고 K님하고 S님에서 얘기가 해보면 많이 있을 것 같기는 한데, 어, 후기 쓰실 때 넣어주셨던 말, 아니, 이걸 전에 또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?
네. 네.
제가 굳이 뭐 물어보면.
아, 그리고 그 과거 점검 서비스라는 것도 이번에 사실 어떻게 보면 수임료는 따로 없는데 생기는 발생한 소득의 사십 퍼센트를 수수료로 가져가신다고 처음에 이렇게 소개를 받았었고, 그리고 저희가 네, 그리고 저희 같이 이제 처음에 오- 온 바- 사람들이나 온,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은 이런 걸 한번 받아서 쭉 훑어보고 가는 게 좋다고 추천을 해주셨을 때 사실 조금 반신반의 했었었는데, 이것도 결과는 그런 쪽으로 보니까 물론 사십 퍼센트의 수수료는 있지만 이게 저희가 신청을 안 했더라면 백 퍼센트 잃어버리는 건데 나머지 육십 퍼센트라도 찾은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만족스럽고 서류나 이런 것들 미비했던 것도 이제 드리면서 저희도 한 번 더 챙겨볼 수 있었던 것도 있었었고 이것도 이제 새로 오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하는 서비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성공 보수죠. 예, 예. <laughs> 점검 서비스에 대해서 제가 이걸 참 이게 이게 저도 할 얘기가 많은데요.
그 서비스를 제가 이 자- 점검 서비스 좀 작업이 분리가 안 되는 게 좀 있었는데 다 들다 보니까. 근데 분리가 되는 작업이라면 두 가지 옵션이 있거든요. 제가 작업하는 시간당에 대해서 거의 한 사백 불 플러스 tax로 낼 거냐, 결과에 관련 없이 제가 작업한 시간에 대해 수수료를 다 낼 거냐, 아니면 성공한 금액에 대해서 높은 수수료를 제가 청구하는 대신 이걸로 들어갈 거냐 하면 어느 누구 고객도 전자를 할 수가 없거든요.
네. 네, 네.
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거의 뭐 오천 불, 만 불, 뭐 이만 불 정도까지도 수수료가 나올 건데 이걸 감당하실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후자로 하는데 그러면 참 이게, 이게 역설적인 게 전혀 이거는 찾지 못할 혜택인데 다 묻어서 절대 못 찾거든요.
네, 네.
<laughs> 근데 이제 어, 수수료가 비싸다는 비난을 듣게 되어서 참 찾아주고도 욕을 얻어먹는구나 하는 좀 딜레마 있긴 합니다.
네.
그래서 근데 그
네. 아, 네. 근데 뭐 진짜 안 찾았으면 그냥 백 퍼센트 잃어버리는 건데 육십 퍼센트를 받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라 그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근데 이게 일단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주거나 이렇게 <laughs> 어디 화장실에 나오시면 이제 그, 그 사람 사람의 자연스러운 심리인 것 같아요.
네. 네, 뭐 그것도 이해는 갑니다만. <laughs> 네네.
그래서 그냥 그거는 제가 어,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. 그런 어떤 심리는 어쩔 수 없어서 뭐 그런 거 하고 점검 서비스나 이런 거 진행하시면서 비록 한 해를 쓰셨지만 워낙 과정이 많지 않았나요?
네네.
거짐 이천십칠 년부터 건드렸기 때문에요. 오, 이게 거의 팔 년 정도 신고를 집약적으로 제가 또 필요한 내용들 하다 보니까 지금쯤이면은 혼자 스스로 하시고 그냥 일반 서비스 쓰시거나 프로그램 써서 하셔도 지금쯤 이제 문제 없으실 단계가 되신 것 같은데요.
그렇죠. 굉장히 네.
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나요?
아니요.
한 번 더.
일단은 몇 년 동안은 집 구매도 이제 내년에 계획 중이고 또 그 과정에서 또 받을 수 있는 크레딧이나 또 놓치는 혜택 부분이 있으면은 또 꼼꼼하게 챙겨야 되니까 한 일, 이 년 정도까지는 좀 더 프리미엄으로 쓰고 싶고 이제 그 이후로 정말 어느 정도 저희가 이제 그 루틴이 정해졌고 작업량이 좀 단순화됐다고 생각하면 그때 돼서 다시 생각해 볼 예정입니다.
더 알려드릴 게 없는데요. 이제 실- 실질적으로 <laughs>
음.
네, 일단 그러면 내년에, 내년은, 내년까지는 이제 집을 구매하면서 뭐 크레딧이나 이런 것도 많이 챙겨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 내년까지는 프리미엄을 일단 하고 그 이후는 그 이후에 생각을 해볼게요.
진심입니다. 알겠습니다. 그 지금 시간이 벌써 이렇게 얘기하는 동안에 십팔 분, 제가 원하는 십 분은 이미 넘어버렸어요. 그래서 K님이나 S님 뭐 마지막으로 어, 얘기하고 싶은 내용이라든지 이게, 이게 면전에 싫은 얘기를 못 하시는데 <laughs> 진짜 하셔도 되는데 못 하시죠.
네네. <clears throat>
또 추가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라든지 덧, 덧보태고 싶은 내용이 있으신가요?
저는 처음, 음, 그 캐나다에 오시는 분들, 처음 세금 신고 시작하시는 분들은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거든요. 처음에는 그 금액이 좀 비싸게 느껴지긴 한데, 처음에 캐나다 세제나 뭐 이런 규정이나 이런 걸 잘 모를 때는 먼저 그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해주는 사람과 서비스를 이용한 다음에 어, 한두 해 이용해보고 이제 자기의 루틴이 정해지면 뭐 일반 서비스든 아니면 혼자 하든 하더라도 처음 이민을 오신 분들이거나 오신 지 얼마 안 된 처음 신고하시는 분들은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렇게 주변에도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.
상황 파악도 좀 하고 그다음에 어디 있는지도 좀 보시고 이런 게 좋은데요.
네네. 네네.
아, 이게 마음같이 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
저희도 이제 경험을 해보다 보니까 알게 된 거죠. 저희도 처음에 왔을 때는, 아, 뭐, 별거 없나 보다 생각했었지만, 지나가서 <laughs> 보니 별게 있었던 거죠.
네, 생각보다 저희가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많았는데 저희, 저희는 그런 부분을 되게 모르고 지나갔던 부분도 많았었고.
네.
그러죠. 챙길 수 있는 혜택도 물론 세금을 줄이는 것도 줄이는 거지만 챙길 수 있는 혜택도 받는 것도 너무 중요하거든요. 그만큼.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두 분들이 너무 좋은 얘기를 좀 해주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이게 전적으로 다 백 퍼센트 모든 만인에게 통용되는 건 아닙니다.
네.
이 두 분들은 제가 느낌상 약간 좋은 얘기를 하실 준비를 하고 임하셨기 때문에 저도 약간 신빙성에 의심을 두는 분들입니다. 그래서 들으시는 분들 참고하실 얘기 있습니까?
아니,
아, 마지막으로 정말 딱 한마디만 더 하면 그냥 딱 한마디로 이 리뷰의 내용이 그건 것 같아요.
네.
그냥 돈값 한다. <laughs> 텍스클리닉 돈값 하고 충분히 그 이상 혜택을 받았다. 라고 저는 그냥 제 경험을, 제 서비스에 대한 후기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돈값 한다. 아유.
네.
예, 맞는데 이분들한테만 그랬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좋은 얘기만 하면 또 알아서 가려서 들으실 거예요. 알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K님, S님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지금 끊겠습니다.
네.